형님 오늘 또 드십니까?
음. 밥, 밥 먹으려고? 나는 이제 뭐 반주하는 거지.
아, 반주.
얼른 드십시오.
아, 맞다. 그리고 아, 네. 저도 먹어야지. 먹기 전에 저희 또 제가 또 생각난 게 있어가지고 그,
음. 이게 항상 긴장을 늦추면 안 돼.
예, 그 달, 달건 씨 오신 김에 딱 이 질문 물어보면 좋겠다 싶더라고요.
음. 음, 음,
어, 일단 질문은 트레이너로서 어떻게 성공할 수 있는지, 어떻게 더
음.
음.
발전할 수 있는지.
음.
그러니까 형님이 일단 트레이너 레슨 경력도 오래되셨고, 그리고 잘하시고 하니까, 그리고 달건 씨도 트레이너로서 하고 있으니까 사실 이제 시작인 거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네.
나이로만 봐도.
네.
그래서 달건 씨한테도 도움이 되고, 이제 트레이너 하시는, 이제 막 시작하거나
네.
음,
하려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조언들을 형님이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음, 음, 음. 그치. 내가 이제 요런 문제에 대해서는 세미나를 할 때도 이런 내용을 내가 종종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실질적으로 좀, 어, 내가, 그러니까 물론 이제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 다르고 하기 때문에, 근데 나는 이런 식으로 조금 티칭 능력이라던가 요런 거를 조금 기른 것 같은데, 그걸 내가 하얀이도 물론 잘하지만 이제 경력 차이가 이제 많이 나다 보니 요런 거를 조금 알아두면은 나는 좋을 것 같긴
아,
네.
해. 근데 그리고 또 트레이너 하시는 분들도 음. 요거를 좀 팁을 얻으시면은 좋지 않을까 하는데, 그 전에 그러면은 아예 숙제를 좀 또 하고,
네.
아,
왜냐면 항상 양선수의 온라인PT 강좌를 만드는데 영상을 만드는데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해주시는 랭킹닷컴에서 이벤트를 하는데, 잠깐만요.
네.
예.
또 할 건 해야죠.
할 거 해야지. 여기 보면
우와.
잠시 지금 피디님 드시는 거랑 우리 하얀이 먹는 거랑 저 먹는 거랑 다 이제 포함된 패키지예요, 이게.
오, 맛있겠다.
어, 어. 요거 짜장 소스 닭가슴살.
짜장 소스.
어, 어. 요거, 요거고.
짜잔.
에이.
<laughs>
요거 몬스터 볶음밥 내 거는, 그리고 피디님 거는 요거 뭐였더라?
아,
게살 볶음밥이었나? 맞아, 게살 볶음밥 닭가슴살 뭐 깻잎 맛인데, 요게 지금 랭킹닷컴에서 이벤트를 하는 게 뭐냐면 십이월 십오일까지 해요.
네. 네.
근데 요거를 갖다가 이게 패키지인데 패키지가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여기 보시면은 랭킹닷컴 중화반점 이 오픈이라 그래서 이 할인이 되게 많이 하거든요.
오.
요게 이제 식사 패키지, 요리 패키지가 있는데 저 이거는 지금 식사 패키지예요.
아,
아.
근데 이게 왜 중화반점이냐면 여기 보시면 이거 짜장이잖아요.
네.
여기 보면 요것도 짜장이고 이거 깐풍기 소스 닭가슴살이야.
우와.
어, 깐풍기,
그리고 어, 어, 그리고 요거는 짬뽕.
오.
짬뽕.
응, 그리고 또 어딨어? 요건 짜장. 이거 진짜 맛있어.
어, 맛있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 아까 이게 기존에 보지 못했던 것들이잖아. 짜장, 또, 또 짬뽕.
오, 맛있겠다.
음, 요렇게 해갖고 좀 다양하게 맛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쿠폰함에서 양선수 중식 쿠폰을 입력하면 십 퍼센트 할인을 해줘요.
우와.
어,
그리고 랭킹닭컴 만약에 아이디 없으시면 제 거 그 추천인 아이디에 YANGPT, 양피티 그거 입력하시면은 또 할인 쿠폰 또 여섯 장 드리고, 어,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드셔보시면은 좀 맨날 우리가 먹는 닭가슴살 이런 것만 먹-, 먹으면 좀 지루하잖아요.
오.
맛도 없고 질리고 그러니까 요렇게 좀 다양하게 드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고정 댓글 링크 꼭 보시고, 그 다음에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회원님들한테 이렇게 운동 가르쳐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믿고 구매해 주시는 회원님들, 영상 봐주시는 회원님들도 너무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나는 내가 트레이너를 맨 처음에 할 때 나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열을 알고 있는데 한 내가 알고 있는 것 중에 한 이나 삼밖에 못 가르치는 트레이너보다는 나는 오를 알고 있는데 오를 그대로 가르치는 트레이너가 진짜 좋은 트레이너라고 생각을 하거든.
음. 어.
그래서 내가 농담 삼아서 얘기를 했지만 진짜 농담이 아닌 게, 나는 지금도 이제는 티칭을 많이 못 하는데 어, 어, 뭐 시간이나 이런 것 때문에 많이는 못 하지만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나보다 피티를 많이 해본 트레이너는 없다라고 나 자신 있게 얘기해.
네. 네.
근데 왜 그러냐면 돈을 받고 한 정식 수업만 레슨이라고 보면은 나보다 많이 한 사람도 있겠지.
네.
근데 나는 처음에 공짜 티칭을 엄청 많이 했어.
어, 진짜요?
어. 그러니까 내가 제일 트레이너 할 때 우선적으로 뒀던 거는 뭐냐면 기계처럼 나오는 거야, 티칭이. 그래서 그거를 내가 어떤 식으로 내가 티칭을 자동적으로 이렇게 잘할 수 있게 연습을 했냐면, 이거 굉장히 좀 매일매일 해야 되는 건데, 나는 공부를 하잖아, 한 가지를.
음. 네.
아니면 내가 운동을 하다 깨달은 게 하나 있어.
네.
그러면 피티가 없잖아, 예전에는.
네. 네.
회원 있잖아요.
네.
그, 그 내가 생각한, 생각한 거, 그 다음에 가르치고 싶은 걸 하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하루 종일 보는 거야.
음.
그 다음에 그게 있으면 가서 물어, 얘기해.
네.
그러니까 배우고 싶지 않아도 내가 먼저 티칭을 해줘.
네.
그럼 그렇게 하면 어떤 사람은 어 고맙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조금 그때 당시에는 나보다 조금 더 지식이 회원이 오히려 더 많을 수도 있고, 그러면 가서 가르쳐 보고 또 가르치고 나서 어 이 방식이 아닌가 보다 그러면 살짝 다른 방식으로 또 해보고.
네. 어. 네. 음.
그리고 나는 창피도 되게 많이 당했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내가 티칭을 하는 걸 연습을 하고 싶어서 간 거잖아.
어. 그쵸.
그러면 오히려 회원이 역질문을 하면은 어 좀 당황하기도 하고, 그러면 이제 집에 가서 잠 못 자는 거야.
그죠. 딱 막힐 때도 있죠.
창피해서.
그쵸.
왜냐면 맨날 센터에서 보는 회원이니까.
네.
그러면 또 공부해서 또 해보는 거야. 근데 그런 식으로 진짜 십몇 년을 했던 것 같아.
음. 아.
그래서 내가 피디님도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영상 강좌를 찍을 때나 이럴 때 나는 편집점이 없어.
네.
그냥 뭐 하면 쫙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누가 물어보면 뭐에 대해서도 물어, 물어보면 그냥 자동적으로 나올 정도로 그냥 연습을 한다고 나는 아, 그
맞아요.
음.
목적으로 티칭을 했었거든.
어.
근데 이거를 어, 예를 들어서 아무리 내가 똑똑하고 운동에 대해서 많이 알아도 티칭을 이 양으로 많이 해본 사람은 절대로 따라잡을 수가 없어.
네.
어. 그러니까 우리가 간혹 보면 뭐 좀, 좀 아는 것 같은데 사람에게 타인에게 알아들을 쉽게 설명을 못하는 사람들 있지. 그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공부는 많이 해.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실전으로 티칭을 안 해본 거야.
실전. 네.
그래서 나는 하연이가 지금 이제 트레이너를 하고 있잖아.
네.
물론 이제 레슨을 많이 하, 하지.
네.
근데 지금은 조금 어떻게 보면은 친구들 만나고 아니면 뭐 연애도 하고 싶고 요런 시간을 조금 줄여서 나는 지금은 시간이 조금이라도 남는다면 물론 이제 다 돈 받고 하는 티칭이면 좋겠지만 자꾸 회원한테 다가가서 뭔가 먼저 알려주려고 하는 연습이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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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진짜 일 년이 되고 이 년이 되고 뭐 오 년이 되고 십 년이 되잖아.
네.
그러면은 내가 나는 흔히 그렇게 표현을 해. 나는 운동 가르치는 기계가 되고 싶다고 생각을 하고서 했거든.
음.
그런 식으로 티칭을 하면은 내가 어우 사람을 지금까지 몇 명이나 진짜 셀 수 없을 정도로 가르쳐 본 거야.
음.
그러면 티칭도 자절, 저절로 나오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별의별 사람을 다 만나.
음.
막 몸이 틀어져 있는 사람, 뭐 근력이 없는 사람, 어, 근육이 잘 안 나오는 사람, 아니면 뭐 당뇨라던가 암이 있었던 경력이 있었던 분들, 뭐 진짜로 남자 여자 남녀노소 가리지 않게 다 보게 된단 말이야.
음. 아픈 사람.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내, 나한테 데이터가 쌓이는 거야.
그쵸.
음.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나는 하연이도 그렇고 만약에 이제 트레이너를 꿈꾸시는 회원님들 지금 아니면 선생님들을 하고 계신 분들한테 제일 중요한 거는 돈이 되는 티칭만 하려고 그러면 안 돼.
음. 음.
네, 결론은 이거야. 돈이 안 되는 티칭을 하더라도 티칭을 많이 하고 정성껏 하고 고민을 하잖아. 돈이 된다니까.
맞아요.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왜 트레이너가 이십 대 때부터 시작을 했는데 마흔 살까지 트레이너 하는 사람들이 있어.
네.
왜 그 사람들이 한 달에 이백밖에 못 벌어? 백만 원 이백 번다니까 진짜로? 마, 나이가 마흔인데 트레이너 경력이 이십 년인데도 한 달에 삼백 벌면 많이 버는 거야.
음.
근데 그 끈을 못 놓고.
음.
근데 만약에 내가 지금 얘기한 것처럼 몇 년만 해봐. 그 사람이 아직도 그 돈을 벌고 있을까? 절대.
나는 티칭을 제일 많이 늘려, 늘리는 방법이 그거였어. 티칭을 하잖아.
네.
그러면 회원님이 남편을 데리고 와.
음.
그리고 자기 자, 자녀분들을 데리고 와.
네.
회원님이 어머님을 모셔와.
음.
나는 그게 가장 궁극적인 목적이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내가 해야 될까.
음.
되도록이면 많이 경험해봐라.
음.
창피도 당해보고 진짜 잘 가르친다고 칭찬도 받아보고 해야 돼.
음.
어, 이거는 진짜 나도 누구 못지않게 공부 열심히 했어.
음. 네.
입으로 안 나오면 아무짝에 쓸모없어. 그럴 거면 블로그 하는 게 낫지.
음.
내가 공부 진짜 잘해. 그럼 블로그로 글로 작성하는 게 낫지. 티칭을 하려면은 그렇게 해야 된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아니, 별로 안 듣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에요.
표정이 딱따구는 줄 알았어.
아, 너무, 너무 깊은 공감을 하고 있었어요.
네. 어, 진짜 중요해.
진짜. 왜냐면 제가 지금 일하는 센터가 퍼블릭 헬스장이거든요.
음, 음, 음.
피티샵이 아니라 퍼블릭이니까 다가갈 수 있는 기회가 좀 있어요.
맞아.
그래서 지금 삼촌이 말씀해 주신 거로 좀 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 그래. 좀 다가가야 돼.
네, 너무 좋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다 진짜 간혹 가다가 짜증내는 회원도 있다. 배우기 싫어해.
오, 안 알려줘도 된다고.
어, 그래도 한번 가봐. 그 싫다 그러면 안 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이거는 너무 좋은 말씀이신 것 같은 게, 이 이제 헬스 트레이너 하시는 분들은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어.
이 얘기가 저한테도 물론 도움이 되는 거지만 매출적으로도 도움이 되는 너무 좋은 말이거든요. 근데 어쨌든 트레이너는 매출이 신경 쓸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맞아.
근데 이거는 진짜 그 양쪽으로도 좋은 말인 것 같아요.
트레이너 돈 못 벌어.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진짜 돈 못 벌어.
네.
우리 에스엔에스 너무 보면 안 돼.
음.
한 달에 이백 벌고 백 벌고 이백 버는 사람이 부지기수인데 그 사람, 그런 사람들이 외제차를 어떻게 타.
음.
사실은 뭔가 조금 내가 어디에다 신경 써야 되는지 포인트를 좀 못 잡고 있는 경우가 조금 있지. 좀 도움이 보시는 회원님들한테도 좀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다. 이거 다 식었는데 다시 데펴 갖고 드십시다.
그러니까요. 네, 이제 다시 먹죠. 일단 말씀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이런 조언들 간간히 또 만약에 있다면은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얘기를 항상 우리 선생님들, 그 다음에 세미나에서만 하니까 나는 이런 식으로 피디님이 질문해 주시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어, 어.
감사합니다.
좋아요.
이제, 이제 밥 먹을까요?
식사하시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정 댓글 랭킹닭컴 사랑합니다.
<laughs> 고생.